그래.
하나, 짠.
하나!
짠. 카메라 앞에서.
아니, 어디까지 가?
짠. 짠.
양념 되어 있는 거랑 가운데 올리시면 다 타거든요. 가장자리 좀 좀 주세요.
아, 만났다 헤어졌다 만났다가 다 헤어졌잖아.
아, 한번 보여주자. 오늘 먹을 술.
<laughs> 짜잔.
아, 따라 보세요.
네.
야, 나 아, 이 잔 이쁘네. 봄 느낌의 잔.
어, 사쿠라 사쿠라.
얘 사쿠라는 아닌 것 같은데.
하나기나 주바이긴조.
그래.
하나, 짠.
하나!
짠.
와, 근데 색깔 이쁘다. 이렇게 하니까.
아, 맛있다.
이거 맛있나 보네. <laughs>
열, 열, 카메라 앞에서.
아니, 어디까지 가?
짠. 짠. 아, 근데 안주가 이렇게 안 나오냐?
프로 유튜버야. <laughs>
보여, 보여.
오, 내 잔.
아, 진짜 프로 유튜버야.
이건 뭐에 쓴 거예요?
이거 대표 드시는 올려 먹는 거.
아, 아, 아니, 어, 좀 다르다. 우리 맨날 술 먹을 때 그냥 삼겹살 아니면 일반 그냥 쭈꾸미.
원래 원래 삼겹살이 치킨이야.
근데 술은 근데 진짜 이렇게 먹어야 되는 거 아니냐? 한 번 먹을 때?
쥐포도 먹어 지금.
이거 이거 구워 먹으면 존나 맛있어.
하나 따라서.
그거 알아? 이 한 병에 소주 열 병이야.
근데 우리 이렇게 모일 때는 좀 이렇게 좀 돈 좀 쓰자.
나 오늘 돈 너무 많이 썼어.
네, 알았어. 아이, 아이스크림, 아이스크림 사줘, 나중에.
야, 너는 항상 돈을 많이 쓰잖아.
뒤집어!
타겠다, 타겠다.
이거야, 이거.
응.
아, 이거 근데 진짜 맛있어. 진짜 맛있다.
일단
껍데기, 껍데기 존맛이지.
껍데기에 양배추를. 누가 생일이야.
아, 나 생일인 거 어떻게 알았어?
아, 왜 이러고.
아, 시월 십이일 생일인데 어떻게 알았지? 어, 나 아까 사케만 먹어.
맛있다.
같은 거 나오고.
근데 사케 먹기에는 너무 비싸, 사케.
야, 벌잖아 다. 베이컨 떡꼬치. 그거 봤어? 눈이 부시게 봤어? 존나 슬퍼.
근데 원래 걔 해자 나오는 건 슬프잖아.
너 안 볼 것 같으니까 내가 반전 얘기해줄까?
볼 수도 있어, 얘기하지 마.
나 그거 보고 진짜 솔직히 좀 울 뻔했어.
뭐?
눈이 부시게 한지민이랑 혜정이 드라마 뭐 재밌게 본 거 뭐야?
맞아.
나? 나 요즘에 진심이 닿다 조금씩 보고 있어.
어? 그냥 유인나가 이뻤어.
유인남 원래 내가 맨날 드라마 볼 때마다 와, 씨, 존나 이쁘다 이러고 여자친구가 맞아 이뻐 이러고 와, 개, 개 이쁘다.
그 케미가 너무 좋아.
이거 양념 되어 있는 거랑 가운데 올리시면 다 타거든요. 가장자리 있으면 온도에만 주세요.
아, 예, 예.
이게 간결함이 약간 부족한 거지.
나 근데 나 근데 연애의 참견 진짜 재밌더라.
재밌지?
나 근데 그거 유튜브로도 볼 수 있어.
아, 진짜?
연애의 참견 알아?
뭔데?
그냥 좆 같은 연애사를
드라마야? 아,
참견해주는 거야.
애들 그냥 이건 헤어져라. 아, 이거는 좀 더 만나보는 것도 될 것 같다. 이런 식으로 말하는 거.
거기 진짜 별별 커플 있어.
존나 많아, 진짜.
나도 아프리카는 연애 상담. 아프리카 연애 상담.
야, 얘 보고 연애 상담을 하라고?
내가 연애 상담을 받아야 돼.
들어주긴 하겠냐, 얘가.
난 내 말만 해.
<laughs> 아, 이거 안 돼. 이거 헤어져. <laughs> 무조건이지.
그럼 연애 상담은 내가 할게.
그래. 난, 난 사회를 볼게, 사회.
열어주기도 하면
엠씨 볼게, 그냥.
자신 있어 연애 상담?
어?
자신 있어?
난 자신 있지. 난, 난, 난 말은 잘 할 수 있어.
그러면
연애 상담 문의는 메일로 주세요. 근데 연애, 근데 면 이미 답이 없는데 뭐.
연애 상담, 연애 상담 한번 해줘.
이미 이, 아 이미 답이 났잖아. 답이 나왔잖아.
응.
아, 낫긴 낫지만 그거에 대한 네 참견을 하는 거지.
근데 거기서 연애, 연애의 참견?
어,
연애 참견이라고 하지 말고
이건, 이건 누구의 잘못인가?
어, 이건 이거는 헤어졌어야 되는 건가?
네 잘못이야.
연애 참견이 연애 판결 판결.
벌써부터? <laughs> 연애 판결, 연애 재판.
솔로몬?
얘기해 줘 빨리. 궁금해하잖아.
헤어진 게 근데 한 문제가 아니라 너무 복합적인 복합적인 문제가 있어요. 다각적인 문제가 있다고 해야 되나?
그거,
물론 다른 사람도 다 헤어지면 다 그런 이유겠지만
나 그게 뭐 전에 헤어졌던 거랑 연관이 있어? 또 그랬어 걔가?
걔도 또 그랬고 나도 또 그랬어.
그럼 헤어지는 게 맞아. 걔도 원래 안 그런다고 했었잖아. 안 고쳐지는 거야?
진짜 무서웠어. 근데
이건 여기 있는 거. 마요네즈.
그냥 여기다 여기 찍고 싶어 그냥.
화내지 마.
와, 근데 진짜 어, 이렇게 보면 어머님은 진짜 좋은 사람이다.
어, 진짜 좋은 사람이지.
어머님.
진짜 그때 말하겠잖아. 다시 만나도 아마 똑같은 이유로 헤어질 거다.
근데 그렇게 될 수밖에 없어. 왜냐면
근데 그건 이치야.
밖에 어 맞아, 어쩔 수 없어.
어쩔 수 없어.
진짜 있어.
근데
아휴.
가 있었네. 헤어
근데 진짜 만났다 헤어졌다 만났다가 다시 헤어지잖아? 진짜 족같아.
이건 탄소와 수소로 이루어진 유기화합물이야.
단백질이야?
개 같은 소리 하지 마.
그때까지는 연락 잘했었다고.
아니 그때도 사실 잘 안 했어. <laughs>
잘 안 하긴 했지만 하긴 했었어.
아 근데 누나랑 친해지는 거 어려워.
나는 근데 나도 원래 누나랑 사이 엄청 안 좋았었는데 나도 타지 오고 누나도 타지 가니까 막 연락하게 되고 점점 그냥 조금씩 가까워지더라고. 또 만나면 싸워도 이렇게 원래 연인 사이에는 몸이 멀어지면 마음도 멀어진다 그러는데
야,
어.
남매 사이에는 몸이 멀어지면
아 그래?
몸이 멀어져야 돼.
마음이 가까워져.
아 진짜?
어.
<laughs> 몸이 멀어져야 돼 일단.
우리 다 우리 다 누나 있잖아.
내가 외 내가 외국으로 떠야겠다. <laughs>
난 몸이 멀어져서 나도 누나랑
더 멀어져야 돼?
어, 더 멀어져야 돼.
<laughs> 이 정도로는 안 될 것 같아.
한국으로는 안 돼. 국적을 바꿔야 돼.
<laughs> 이민 가야 돼.
국적을 바꿔야 돼. 국적을.
나 진짜 난 근데 난 진짜.
사랑해 밀키.